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누리호 차세대 소형 위성 이 호는 KAIST 인공위성연구소가 독자 개발한 것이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머니투데이 김인환 기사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에스에이아르 위성 구십구 퍼센트 국산화 공에는 KAIST 인공연구소가 이천십칠 년부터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 독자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그 이유는 유사시 정찰 위성으로 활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이나 러시아 등이 우주강국 등을 기술을 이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구십구 퍼센트 독자 개발이란 뜻이 됩니다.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이십삼 분 오십 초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 발사지휘센터의 긴장감으로 가득 센터에 카운트다운 목소리가 퍼져나왔습니다. 십, 구, 팔, 칠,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 발사됐다는 방송이 나오자 누리호 연구진들이 숨죽여 누리호 이륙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일, 이 단이 차례로 분리되고 누리호 삼 단이 고도 오백오십 킬로미터의 실용인공위성 팔 기를 하나씩 안착시킬 때마다 작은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누리호 발사 성공 소식에 한국항공우주연구진은 환호했지만 여전히 긴장된 표정으로 발사 상황을 마지막까지 지켜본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누리호 주탑재 위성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를 만든 KAIST 아시죠? 한국과학기술원입니다. 대학이죠. 인공위성연구소 연구진들입니다. 주 연구진 등 전체 사십여 명이나 됩니다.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차세대 소형, 소형 위성 이 호가 목표 궤도에 안착하자 비로소 KAIST 연구진은 서로 악수하며 임무 완수를 자축했습니다. 그렇다고 연구 과정과 조립 등 모든 것을 KAIST 연구진들이 지난 육 년 동안 전 세계 에스에이아르 위성 논문을 다 뒤졌다고 할 정도입니다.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는 이천십칠 년 개발을 시작해서 숱한 난관을 뚫어낸 집념의 산물입니다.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는 에스에이알을 장착했습니다. 에스에이알은 일반 카메라와 달리 전파를 지상으로 쏘고 지상에서 반사된 신호를 바탕으로 사물을 인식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구름 악천 후에도 주야간 이십사 시간 지형지물을 인식할 수 있는 배경입니다. 해상도 오 미터, 관측폭 사십 킬로미터로 지구관측이 가능합니다. 지구관측이 주임무지만 유사시 정찰 위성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년의 노력 끝에 개발한 레이더는 검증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레이더를 소형화해서 자동차와 비행기에 실어서 실증을 했다고 할 정도입니다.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는 이날 그토록 그리던 우주궤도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장태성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 사업단장은 에스에이알 위성 개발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세계 각국의 레이더 논문을 검증하는 일부터 시작했다고 하면서 이천십칠 년부터 시행착오를 거듭해서 에스에이알 위성을 구십구 퍼센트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장 단장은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 연구진 사십여 명이 수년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개발해낸 결과물이라고 하면서 위성 제작 지상국 제어 운영까지 노하우를 축적해서 한국 우주개발에 기여하겠다 강조를 했습니다. 둘째는 한국과 러시아가 수교 초기부터 러시아의 원천 기술을 실용하는 데 협력해 왔습니다. 우주 발사체 나로호는 러시아의 지원으로 발사장과 발사장 건설과 로켓 제작에 성공했다고 했지만은 러시아 기술진의 실수로 로켓 사용 후 로켓 대신 모조품을 보낸다는 것이, 엔진 실물을 한국에 보낸 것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적이었습니다. 천궁과 신궁 같은 한국형 미사일도 러시아 유도 조정 센서 기술을 도입해 국산에 성공했을 정도입니다. 셋째는 KAIST 인공위성 연구소가 가장 주요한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 개발에 성공하자 한국과 러시아 수교 초기부터 러시아의 원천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협력해 왔던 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우주 발사체 나로호는 러시아의 지원으로 발사장 건설과 로켓 제작에 성공하자 한국우주연구원을 중심으로 삼백여 개의 한국 방위산업체가 동참하면서 누리호 삼 차 발사 만에 실용위성을 배달하는 데 성공했다고 하겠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모든 연구 인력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누리호 삼 차 발사 성공으로 세계 우주 강국 지 세븐에 당당히 진입하는 쾌거를 달성했다는 사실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번 나로호 발사에 직접 관계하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